제가 어디를 가냐면요. 누군가를 보러 가는데요. 하하, 여러분도 한번 본 사람일 수도 있어요. <laughs> 주문할 거예요. 어, 저 이거, 저 이거 주세요. 카드. 네, 저분을 만나러 왔어요. 어, 귀여워. 스타벅스 가방도 파네? 오, 뭐 많은데요? 너무 영업방해 같아서 사이러도 하겠습니다. 별 메뉴가 다 있네. 네, 감사합니다. 좋네요.
야, 진짜. 진짜. 너 그거 같아.
야, 왜
커졌어.
아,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짜증나.
내가 기다렸잖아. 칠 분이나.
아, 씨발, 장난해? 다섯 시 퇴근인데?
칠 분이나.
족가세요. 너 음료 마실래? 안 마실래?
딸기라떼 맛있다?
딸기라떼 맛있지?
어. 아, 음료 괜찮아. 딸기라떼 있어서. 오, 잘하는데?
<laughs> 바크골 존나 맛있어.
나 바크콜 옛날에 한참 먹었거든? 근데 내가 바크콜 먹잖아? 응. 배가 아파. 그 문, 원인이 뭐야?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그전에 일을 안 했는데.
아, 진짜 막.
너는 <laughs> 아니 어떤 놈의 애가 사람이랑 있는데 에어팟을 쳐 끼고 앉아있냐?
아니, 진짜. 내가 그, 그 뒤로.
어? 어? <laughs> 넌 뭐하는 애가? 어?
아, 끼고 있는지 몰랐어. 미안. 아니, 내가 일본에서 이거 가져왔는데 너 줄게.
아, 밀크티 이것 때문에 얘기한 거야?
어.
난 네 밀크티 시켜 먹는다는 줄?
이거 밀크티 초콜릿인데 맛있더라고. 하나 남은 거 너 줄게. 먹어볼래? 근데 밀크티를 어떻게.
라떼 하나 주는 거 막 아니지? <laughs> 하나 이미 마셨는데.
야, 너 살 왜 이렇게 빠졌냐?
빠졌냐?
어. 헉! 야, 턱이 없어졌어, 명훈아.
무턱이요? <laughs>
뭐야, 왜 이렇게 빠져? 무슨 일이야.
젖 보지 마. 젖 같네. <laughs> 젖 같네.
너 젖어보.
스타벅스 올래?
지랄하지 마.
<laughs> 카페도 해봐야지.
난 카페 상이 아니야.
너 졸라 카페상이야. 너 졸라 개인 카페 있으면 하나씩 있을 상이야.
개인 카페 사장님이 나보고 안 웃을 것 같다고 빠꾸 시켰던 썰 얘기 안 해줬냐?
야. <laughs>
그 사람 때문에.
여기서 잠깐 제 개인 카페 면접썰을 하나 들려드리자면 당시 제가 스물세 살이었을 거예요. 스물세 살 앙주고요. 또 어김없이 침대에 누워서 아, 나도 카페 알바 하고 싶다 라고 이제 꽁시렁대기 시작합니다. 왜냐면 그 당시 저희 집 주변에 제가 자주 가던 느좋 존맛 약간 드립커피 잘하는 카페가 있었거든요. 개인 카페였고 거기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이. 그래서 거기서 일해보고 싶었는데 마침 거기서 알바몬의 공고가 하나 올라옵니다.
우와.
바로 지원해. 카페 알바는 또 용모를 보잖아요. 서비스업이니까. 그래서 나름 단장하고 대충 가지 않았습니다. 절대. 나름 꾸미고 막 실크 하늘색 블라우스 같은 것도 입고 신경 써서 갔죠. 약속된 시간에 맞춰서 갔고 사장님이랑 면접을 보게 됩니다. 그때 사장님께서 이력서랑 저를 번갈아 보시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혹시 평소에 잘 웃으세요? 저는 이미 웃고 있었어요. 네, 웃고 있는데 갑자기 우, 잘 웃냐는 질문이 조금 황당하긴 했지만 뭐 일단은 잘 웃는다고 해야죠. 아니라고 할 수 없잖아요. 더 활짝 웃으면서 네 라고 대답을 했는데 그분이 음... 아닌 것 같은데 어, 씨발 싫어? 어떻게 이런 말을. 사실상 뭐 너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나름의 상처를 받고 동네를 물바다로 만들면서 제 단골 카페도 동시에 잃었습니다. 이 썰을 이 최 씨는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이쁘다?
예쁘지?
헉? 왜 이렇게 이뻐? 어디서 났어?
예쁘지? 이거 진짜 예쁘지? 이거 지금 개 비싸.
어.
십만 원. 시즌 그거였던 것 같은데?
왜 담배 냄새 나냐? 담배 피냐?
담배 냄새가 왜 나? 네 인중, 네가 다- 네가 담배 펴서 네 인중에 담배 냄새가 뱄나 보지.
몰라? 내, 왜 나한테 물어보지? <laughs> 어? 말이 빨라지네?
<laughs>
수상한데? 어, 이상한 냄새 나.
그냥 안경 낀 안경 샀다? 행궁동에서 소품샵에서?
너도 결국 그런 걸 하는구나.
왜?
다 이거 끼고 다니잖아. 이런 스타일을 몰라 그러, 뭐라 그러지?
이거 뭔지 알고 긱시크?
Yes, yes.
내가 햄튜브가 이런 초록색 안경 끼길래 비슷해가지고 샀는데 알고 보니까 똑같은 거야.
엥? 봐.
웃겨서 산 건데?
이거 봐. 아, 진짜 싫어. 어, 진짜 싫어. <laughs> 잠깐만. 어, 너, 너, 너 거울 봤어? 야, 진짜 나랑 닮았어.
퇴근하고 머리 다 눌린 채로 존나 힘든 표정으로 있어서 이런 거야.
음, 쉽지 않은데. 긱시크가 사람을 더 망치는 것 같아. 아, 같은 안경이니?
<laughs> 이거 안경 낀 사람만 아는 그거 알지?
괜, 괜찮은 거니? 어. 패션 안경을 이렇게 쓰는 게 맞아? <laughs> 보통 이렇게 쓰냐? 보다 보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나 이런 거 진짜 안 어울려. 그래서 좀 부러워, 이거 어울리는 사람. 이런 거 얼굴 동그란 사람이 잘 어울려.
컨셉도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아, 또 지랄하네, 지랄. 지랄 떨지 마.
어?
괜찮은데? 야, 괜찮은데? <laughs>
어, 어, 아닌 것 같아.
아, 이런 <laughs> 느낌인가, 내가 쓸 때? 미치겠다, 야.
어때?
존나 완성이야.
진짜 힙해? 응? 귀여운데?
<laughs> 잠깐만. 야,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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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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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을 어, 바지처럼 찍어놓은 거.
잠깐만.
예쁘다.
케이크 시킨다니까?
아, 맞아. 시켜.
아, 나 음료 뭐 시키지?
아, 쓰기 싫어?
너가 한 입만 하고 싶은 음료 있어?
한 입만? 어. 오, 씨. 너무 좋은 제안이야. Non-alcohol holiday fashion tea show. 근데 이거 사실 먹어봤어.
피지오에 샷 추가해서 먹어보고 싶어. 막 청포도 에이드 같은 거에 샷 추가해서 먹는 거?
왜 그러는데?
이 지금 약간 이렇게 할머니들. 컨셉트 실패?
귀여워, 귀여워. 근데 당장 바이크 타야 될 것 같아.
바이크 이지랄? 사주라.
어, 헐, 너무 귀엽잖아.
귀엽지?
헉, 대박. 이거 찍어, 찍어야겠다.
맛있을 것 같아.
찍을 생각 없었는데?
야.
야, 너무 공항도둑 같아.
<laughs> 귀신이 옷으라며.
백.
근데 진짜 완벽한 공항도둑인 거 알아? 비니에? 색깔 있는 안경에? 뿔테 안경에? 목도리만 하면은 진짜 공항도둑이야.
그게 뿌, 뿌듯한 포인트야? 너도 안 먹어본 거야?
응. 존나 비싸잖아. 그냥 궁금했어.
맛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음! 밖에가 바삭한 게 맛있다. 아, 어떻게 살찌겠다. 맛있나?
생각보다 엄청 다네.
이걸로 밀크티 타먹는 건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뭐, 맛이 밀크티 맛이야.
근데 내가 좋아하는 밀크티 맛이야.
이거 되게 괜찮아. 약간 아랑 먹으면 딱인, 어.
그니까.
아씨.
와.
<laughs> 적당히 해라. 아니, 보지 마봐. 이 렌즈를 봐봐. 렌즈, 카메라 보자. 렌즈 뭐 있어?
우리 인간들이랑 살고 있는 게 아니야. 우리 한 칠십 퍼센트의 네안데르탈인이랑 살고 있는 거야.
공항도둑이 왜 그렇게 된지 알겠어. 이게 그렇게 되네. 아니, 아니.
안경에, 안경에 자아의탁한 거야. <laughs> 우리만 제일 시끄러워.
조용히 하자.
근데 그 캐나다에서 만난 언니들은 너 가끔씩 한번 존나 빵 터지고 걔 웃으면은 가만히 있다가 음소거 띠딕 mute volume down. <laughs> 존나 시끄러운가 봐.
우리 여기 해보자.
뮤트 음소거. He never cry.
너 그거 봐? 기자매?
아니?
거기 나오는 애가 한 명이 나 닮은 것 같아서.
대박인데? 야, 저봐, 저봐, 저봐.
야, 비슷하지 않아?
똑같은데? 어. 똑같아. 똑같아.
그치?
너 여덟 시까지 있는다고?
응.
아, 수영 빠질까봐. 니랑 또 언제 만나겠냐? 야, 이런 건 또 어디서 발견했대?
아, 기자매 둘째 언니로 나와. 아, 셋째 언니. 아, 셋째 언니다.
개소름.
셋째 언니. 기재림이라고 이름 재림씨인데. 아니야?
그냥 너한테서 따온 거 아니야? 어, 야무지게 풀었다.
코 푸는 건 여전하구나.
내가 품고 있는 게 더 더럽잖아.